논리적으로 한국 서버에서 왜 저게 호재인지, 이게 얼마나 호재냐면 봐봐요.
To drum the beat of the flag.
일단 지금 시스템상으로 국섭만 하는 사람은 점수의 한계가 있어요. 5인이 아닌 이상 대부분이 그렇다는 거예요.
Your team is
뭐 2000점에서 막히거나 시즌 후반에. 근데 지금 국섭 시스템이 매칭 시스템의 문제가 막 400점대랑 막 1000점대가 만난다. 하, 억함. 이게 국섭에서나 문제지 해외 서버는 뭔 문제임?
Primal lightning!
이러고 말 수도 있어요. 왜냐? 우리 국섭의 1000점대는 <laughs> 사실 그냥 아, 점수 진짜 너무 짜게 주네 하고 안 하고 마는 점수대일 수도 있고 뭐 다 다르겠지만, 근데 해외에서는 사실 이게 만나지도 않겠어. 솔직히 이게 매칭이 잘 잡히니까 잘 만나지도 않겠지만, 이 빈도수가 근데 별제로 바뀌면 사실 걱정되는 건 딱 하나예요. 이 상위 티어 잡힐까 싶긴 해. 왜냐면 이 시스템은 1승 시 1별, 1패 시 마이너스 1별, 그냥 공평하거든요. 그냥 이렇기 때문에 점수가 그리고 나름 하늘을 뚫고 올라갈 수가 있다. 이러면 뭐가 좋아지냐면 현 400점대 뭐 이 사람들은 뭐 별 한 몇 개 되려나? 한 10개 되나? 뭐 바뀌는 게 정확히 어떤 시스템인지 모르겠어. 한 10개 된다 쳐. 아, 10개는 오버고 1별당 한 10점이라 보면 한 40개가 현 1000점, 1000점이 지금으로 치면 뭐 사실 몇 점, 이게 몇 개일지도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게 승패 보면 제가 지금 1승 시 7점, 1패 시 뭐 12점, 13점 깎이잖아. 그러니까 이 1000점이 이 별로 환산을 하면 대략 뭐 100개라 쳐도 100개 이상일 거야. 이러면 이게 안 만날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안 만날 확률이 높아져. 그러니까 사실 이런 매칭, 개판 매칭은 좀 줄긴 줄 텐데, 제가 이제 염려하는 부분은 아마 별 많은 사람들이 안 잡힐 수도 있어요. 옛날에 그랬었거든요. 별제일 때 제가 막 돌려놓고 자고 왔는데 안 잡히고 막 <laughs> 한 3시간 자고 왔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무래도 알 수가 없다. 별 100개만 돼도 잘하는 수준에 들어가네요. 그건 모르죠. 가봐야 알아요. 그때 가서 매칭이 어떤지를 봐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잘하는 기준이 더 높아져요. 왜냐면 별은 거품이 있어. 거품이 있기에 점수 높은 사람이, 아니 지금으로 치면 점수 높은 사람, 별 높은 사람이 티어를 올릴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좀 이해가죠? 그러니까 국섭에는 뭐 그냥 나쁘지, 아니 오히려 좋은 시스템일 확률이 높아요. 이보다 안 좋을 순 없긴 한데 어쨌든
No, there is no end for us.
<laughs> 근데 견우님 저거 <laughs> 스킨 때문에 하는 느낌이 딱 들죠? 자, 두 번 두 번의 법칙 딱 그냥 활용해버려.
Night in, night out, year after
야, 뭐 콩벌레가 쫄아서 도망을 치냐? 불합.
Living forever is not a blessing, but a curse.
그러니까 사람들이 환영을 하는 게 솔직히 뭐 그래서 환영하는 사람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는데 환영을 할만해요. 별제를 겪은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 저는 이제 다 겪었으니까 할 수 있는 말인데 그때도 그랬어요. 그때 문제가 매칭이 안 잡혔어. 점수는 되게 잘 오르는데 막 최소 5분 매칭해야 잡히고, 아마 그런 시스템으로 돌아갈 확률이 높거든요, 국섭도 이제. 왜냐면 별이 지금은 실력에 비해 점수가 낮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때가 되면 다 실력에 어느 정도 비례해서 올라가되 거품이 있을 거란 말이야.
So cold as the moonlight and my
그래서 지금 국섭 게임을 얼마나 사람들이 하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분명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게임 안 잡힐 확률이 있긴 하다. 근데 점수 낮은 분들은 호재예요. 근데 엄청 호재야. 그냥 궁 써요. 궁 쓰고 평타 파바바바박 파바바박. 넌 나의 스택을 채워주는 용도다. 야, 만화가 없는데? 야, 넌 뭐하냐? 저런 로머는 아주 나쁜 로머다.
My Carmilla, why are you so cold and pale?
그리고 궁이 빠졌을라나?
Like the moonlight.
지금 보면 상대가 굉장히 빡센 미드 조합인데도 이 스택 보이시나요? 지금 세실리온이 굉장히 괜찮은 이유입니다. 좀 늦는데? 가고 있긴 한데, 아, 미안하다. 이거는 내가 뻘로 많았어가지고. 오, 하지만 세실리온의 궁극기는 광역이에요. 잠깐만. 최대한 내가 라인 안 먹어볼게. 미안하다. 이거 스택 채우려다가.
Living forever is not a blessing, but a curse.
우리 스튜디오 다르나. 지켰다. 오히려 라인이 잘 맞춰졌네. 내가 쳐줘서. 50stack쯤부터는 3번씩 써도 되는데 이게 mana가 없을 때는 그냥 2번?
I embrace it.
full mana일 땐 3번 쓰는데 정밀한 보석 잘 활용해주면서 이거 살짝 무리였다.
까비. 근데 할 수 있는 플레이어스. 스택 주세요. 스택 주세요. 지금 스택을 이렇게 잘 쌓았다는 가정하에서 여기서 책을 올려도 딜이 나와요. 우리 국밥 세실리온은 약간 세실리온의 계절이 돌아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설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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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직은 아니야. 내가 봐도 아직은 아니야. 좀 이따 먹을게. 지금이 살짝 그나마 mana가 가장 딸리는 타이밍이라.
Ally has slain the turtle.
야 뭐야, 나 왜 이렇게 세? 이런 거 한 대씩 쳐주면 서로 기분 좋거든요. 어? 경험치를 먹었네?
Night in, night out.
책이 나온 기준으로는 그냥 궁을 쿨마다 돌리는데 그거 아니면 쿨마다 돌릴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스택이 잘 쌓여서. 미드 밀고 타골 보는 판단. 콩벌레. 아유. 근데 개인적으로 저 콩벌레 같은 캐릭터 있잖아요.
Blood for
되게 잘 쓰. 야 뭐야 베네. 진짜 잘 쓰기 어려운 캐릭 같아.
Battle spell in cooldown.
저거는 진짜 카정 다니면서 집을 안 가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There is no end for us.
어? <clears throat> 뭔가 갑자기 블루가 막 입에 들어올 것 같은 그런. <laughs> 그래도 안 먹고 하겠습니다. 안 먹고 해야 이게 진짜 그거니까. 지금 사비도 이게 라인 안 밀고 움직이기가 좀 까다로운 캐릭이라 미드가 밀리면 저런 챔들이 힘들거든요. 딜 나오죠? 까비. 그러니까 세실이라 뭐 합류를 못한다 이런 건 말이 안 되는 거야. 아우 까비. 우리가 먹었나? <laughs> 아니야, 후드려 패는데 그냥? 이게 이론상 세실이면 카정도 잘 안되고 이래야 되는데 마나 관리 잘하니까 그냥 다 받쳐주잖아요. 오히려 합류 더 빠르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나 좀 마나가 돈 좀 벌자 이제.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됐다! 진짜 이제부터 그냥 무조건 3번씩 쓰면 돼요. 끝난 거야. 진짜 그냥.
It's not a blessing, but a curse.
보통 이게 평균값이고 이 정도는 쌓아요.
We no, there is no.
여러분도 이렇게 하면 이 정도는 무조건 쌓습니다. 사실 안 죽으면서 해야 되겠지만.
Such a tender, lambent moon tonight.
어? 와, 나이스. 이렇게 탱정글일 때는 내가 stack을 잘 쌓고 합류를 해줬다면 이런 보상까지 받을 수 있다. 지금 보면 사비에르한테 딜이 안 밀리잖아요. <laughs>
Blood for blood.
잘 가요. 이거면 된 거잖아. 사비, 이브 이런 거 나올 때 저는 좀 굉장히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stack 쌓을 데가 없어. 쌓아야 되는데. 와우.
Team destroyed a turret. Mega kill.
지금 번지가 없는데도 이래요. 그러니까 팀의 세실리온이 딜이 약한 거는 이 번지가 없어서 약한 게 아니라 그냥 못해서 약한 거라는 거지. 아, 영주에 대고 이거 stack 쌓을걸. 근데 우리 blue 먹었으니까 제가 blue 먹어도 영주에 대고 stack 쌓는 게 맞았는데. 딜로스가 안심해요. 오히려 그만큼 stack을 쌓고 교전 이탈을 안 하기 때문에. 저도 원래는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렇게 가니까 세실리온 carry력이 훨씬 좋아져. 그럼 그건 딜로스를 넘어서는 이 가성비에 그때 내가 집을 안 가고 해주고 계속 stack 쌓고 이 번지 나왔을 때 carry력 절대 무시할 수 없다 이거죠. 근데 이거 건들면 안 되는데 세실이니까?
Such a tender, lambent moon tonight.
두 번만? <laughs>
Ult is ready.
번지 먼저 가고 체크하는 건 솔직히 저는 그럴 바에는 그냥 안 가는 게 낫지 않나.
나 뭔가 1스를 좀 덜 쓴 것 같은데 방금? 내 마나에 비해. 오. 물론 이것도 하기 나름이죠 당연히. 저는 이렇게 좀 꿀을 빤다 이거예요. 지금 되게 좋은 것 같아서. 근데 후픽으로 골라야 돼. 이거는 카운터 당하면 힘들어서. 특히 뭐 mid 할리나 막 이런 거 나오면 좀 힘들거든요 아무래도. 아, 까비. 아직 얼지가 안 나와가지고. 지금 stack 보이죠?
Forever is not a blessing, but a curse.
아! 헛발질을 자꾸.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진짜.
Enemy has been slain. Enemy has been slain.
So cold and pale.
확실히 느낀 건 뭐냐면 이게 blue 없으면 이 정도가 최선이긴 하겠다. blue 먹으면 여기 이 시점에서 막 한 300대 좀 쌓으면 잘 쌓은 게 되지 않을까. blue 안 받았으면. 근데 뭐 stack이 뭐가 중요한가.
Living forever is not a blessing, but a curse.
deal 잘 넣는 게 중요하죠 한타 때. 최대치 없어요 세실은 또. <laughs> 세실의 성장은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세실들은 라인 freezing을 안 하기 때문에 좀 그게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 있죠.
Been destroyed. Launch attack.
얘는 1스가 노는 거를 못 봐하는 캐릭터라.
Hmm.
반피.
Land.
<laughs> 아니 좀, 야, 날 문다고 다 되는 게 아니야.
Ult is not ready. Mega kill.
상대 당황스럽긴 할 거예요. 아니 세실리온이 좋은데 지금? 나 당해보면? 좋은데. 아, 겨지 못 눌렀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laughs> 있는 거죠. <laughs>
Victory!
근데 점수제에서 별제로 바뀌는 게 여러분 막 자기가 게임 엄청 열심히 하지 않는 사람들한테는 훨씬 좋다니까? 걸릴 게 없어요. <laughs> 딜량과 한타 다 하면서 스택까지? 뭐 지금 얼마 쌓았죠? 되게 좋아요 여러분. 제발 미드 지방령 세실리온, 어? 그런 거 하지 맙시다. 아니 막 마치 세실이 벼슬인 것 마냥 지가 합류 안 해놓고 아씨 왜 싸워줌, 왜 당해줌 이런 소리 하는 사람 있는데, 이 본인이 만화 관리만 잘하면 그런 얘기 할 일도 없어.
Such a tender,
한 대, 두 대 찰싹.
night.
지금 다 쓰는 게 아니야. 교전을 위해 남겨놔요. 한 대, 두 대, 그냥 찰싹.
Do you fear red?
대체 어떤 세실이
I embrace it.
초반 교전을 포기하는 거야. 생각보다 아니 완전 강력하다고? 우리 세실리온은?
So cold and pale is the moonlight, and my Carmilla.
이거 레인저가 좀 늦게 들어왔나? 야 엄마, 세실이 약하지가 않다고요? 그럼 세실의 장점이 또 뭐가 있는지 아세요? 사람들이 세실이 약한 줄 알고 덤벼들어.
Kill.
그래서 생각보다 초반에 많은 킬이 나와요. 근데 그런 인식이 잡힐만도 해. 봐봐요. 이게 약하지가 않아.
You have slain an enemy. Ally has been.
근데 우리 세실리온 유저들은 세실이 벼슬이에요 그냥. 어? 응, 나 세실임 하고 미드에 박혀있어요.
For blood.
유독 세실들이. 야, 그건 좀 아니긴 한데? 나이스. 오, 이걸 잡네? 이게 궁 쓰면서 평타를 쳐야 이게 뭐 스택이 더 쌓인대요. 근데 진위 여부는 알아내지 못했고,
Such a tender.
얼마나 이게 지금 무난한 스택에 1등급 세실인지. 50stack 이후는 3번씩 써도 만화 관리가 보통 됩니다.
Ally has slain the turtle. Enemy has been slain.
화났다, 화났다.
아, 속박 때문에 점멸을 못 썼네. 까비. 어?
An enemy slain.
<laughs> 나이스.
Well played. Request.
아, 나 때는 말이야 이게 물도 막 물 부족 국가라고 막 아껴 쓰라고 해가지고 이게 습관이 되어 있었는데. 아니 이거 나 라인
Living forever is not a
먹어도 되는 건가?
Ult is not ready.
blessing, but a curse.
이거 라인이 어떻게 된 거지 지금? 아, 원딜이 없구나.
Ally has been
하지만 세실리온이 원딜이지 뭐. 저 사람이 어떻게 외국인이지? 아니 좀 이런 말을 쓰는데?
Is no longer come
아니 한국인의 2대 언어 아니 좀 그걸 한 번에 쓸 줄 아는 사람이 대체 어떻게 외국인 피가 흐르고 있는 거야?
destroyed a turret.
뭐 명예 한국인이야?
We both know.
난 저 사람은 진짜 신기하네 그냥. 뭐 요새는 악질적인 짓은 안 한다지만.
Launch attack. Killing spree. Shut down. Double kill.
아, 안 되나요? 까비네요. 자, 책이 나왔다는 사실. 이 책실리온도 초반이 약하지가 않습니다. 이걸 보고도 막
Request backup.
공감을 못하는 분들이 있을까 싶긴 한데 그냥 못 써서 약한 거예요 그 사람들이.
Lambent moon
링이 지금 약하잖아 되게.
Has been slain.
그냥 그거 아끼지 말고 평타 쓰면서 그냥.
Ally has been slain.
세실의 최대 약점?
Ally has slain the
근거리 약하다. 아,
launch attack.
마나를 너무 많이 퍼부었네. 170 스택 7분에 모래하다 배웠다. 아니 그렇다기에도 <laughs> 저걸 저렇게 적재적소에 쓸 수가 있다? 좀 신기하지 않아요?
Request backup. Launch attack. Request backup.
Blood.
야미. 설마? 야, 용가라! 용가라. 움직임이 좀 물론 잘하긴 했지만. 와, 나 이제부터 그냥 야, 한타 안해. 야, 메이플 스토리 해야 돼. 아니, 허수아비 때려야 돼 지금.
Do you fear red? I
기다려봐.
Destroyed a turret.
야, 피버 타임, 피버 타임. 이거 어디 없냐? 때릴 거? <laughs> 네, 때릴 거 좀 찾아봐. 어딨어? 이럴 때 번지를 안 뽑는 게 포인트예요. 번지 뽑으면 너무 빨리 죽어서. 와, 씨. 야, 궁켜. 아니, 뽑아버렸네. 217 스택 그냥. 오! 야, 워긴 했는데. 와, 야, 누구야 이거? 프라? 아, 세레 듣고 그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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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피버 타임. <laughs> 자, 데미지 늘리는 중. <laughs> 자, 한번 초기화 시키고. 뭐야 이거? 캬. 이 판으로 인해 여러분들의 세실리온에 대한 평가가 조금이라도 다 달라진다면 저는 만족입니다. 이거 진짜 좋은데 지금 메타에. 암살 정글도 많이 안 나오지. 쉬워요 일단. 진짜 어렵지가 않아. 여기서 드랙에서 탁! 이것만 할 줄 알면 되는데. 와, 여기 스택 진짜 미쳤는데 이거? 1스가 안 나갔어. 하지만 <laughs> 이 사람들도 약간 놀라지 않을까? 아니, 세실이 원래 저렇게 셌나? <laughs> 뭘 잘못한 거지? 이 만만한 게임 수준이 아닌데 말이죠. <laughs> 쉣!
<laughs> 거의 뭐 AI전을 하고 있다 지금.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괴물이에요.
Destroyed a turret. An enemy has been slain.
뭘 잘못했을까 이 판에서. 잘못한 게 없을 텐데. <laughs> 단지 그냥 미드의 차이일 뿐.
Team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Killing spree.
마지막까지 깔끔. 세실은 388스택이었네요.
Victory!
아, 근데 이거는 더 가면 갈수록 재밌긴 한데 그래도 상위랭 특성상 끝낼 수 있을 때 끝내야 돼요. <laughs> 아니, 12분에 세실로 딜을 이렇게 박았다. 그냥 MVP.